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인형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네, 먼저 첫 번째 후보자 나오라고 할게요. 첫 번째 후보자 나와주세요. <laughs> 여기 있다. 얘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이에요. 이렇게 생겼고요. 자, 못생겼지만 왜 제가 좋아하냐면 진짜 진짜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러워. 얘 이름은 길쭉이에요. 길쭉이. 제가 왜 길쭉이라 지었냐면 길쭉해가지고 그냥 길쭉이라 지었어요. 네, 이제는 다른 인형을 소개할게요. 네, 여기 친구가 빌려준 거예요. 이거는 네, 친구가 빌려준 거. 이건 제가 오늘 만든 팔찌예요. 얘한테 해줄 거예요. 이건 제가 끼는 반지. 반지도 만들었고요. 반지도 만들었어요. 네, 얘 이름은 친구가 원래 다른 이름이었는데 제가 귀요미라고 지으라고 해서 귀요미예요. 얘 이름은 귀요미. 네, 그 다음에 얘 소개할게요. 얘 소개 안 했죠? 네, 안 했죠? 얘 이름은 쥐쥐예요. 지지. 네, 지지. 네. 그 다음엔, 에휴, 어딨냐? 여기. 네, 얘예요. 얘 이름은 야옹이에요. 야옹이. 귀엽죠, 야옹이? 여자고요. 길쭉이는 남자고, 요미는 남자고, 쥐쥐는 여자고. 얘는 여자예요. 이거 여기다 올려놔야지. 여기다가. 네, 다음에는 이거 만드는 방법도 올릴게요. 오늘 학원 갔다 와서 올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네, 얘예요. 얘는 아기 인형인데 이름이 지유예요. 지유. 이지유. 지유. 지유, 지유, 나는 지유, 나는 지유. 눕히면 눈이 이렇게 감겨요. 네, 그 다음에 얘. 얘 이름은 멍구예요. 제가 왜 멍구라 지었냐면 얘는 뜻이 있어요. 이렇게 멍이 들어있어서 멍구라고 지었고요. 네, 이건 아주 특별한 인형인데 네, 잠시만요. 얘 옷 좀 입히고 할게요. 얘 옷을 벗고 있었네. 멍구는 남자고예요. 지유는 여자고. 딱 보면 알죠? 얘 옷을 입혀야 돼. 네, 얘요, 얘. 강아지 인형. 얘 있잖아요. 일본 고모가 사다 줬어요. 저희 고모가 일본에 사시거든요. 네, 잠시만 입힐게요. 제가 일본을 한 3월 달에 갔었어요. 근데 이제 돌아왔죠? 재밌었어요, 진짜. 진짜로 재밌었어요. 옷 좀 입히자. 좀 입히자. 이렇게. 네. 네, 예. 옷이고요. 네, 그 다음에 얘 소개할게요. 귀가 여기 있고요. 얘 이름은 까칠이에요. 까칠이. 얘가 여기가 좀 만지면 까칠까칠해서 까칠이라고 지었어요. 근데 까칠이 누나, 에휴, 엄청 커요. 진짜 따지자면은 한 제 키에 한 배 요 정도까지 봐야죠. 엄청 크죠, 인형이? 얘 이름은 토토예요. 토토. 토토. 진짜 가벼워요. 이거는 제가 어릴 때 입던 거예요. 근데 얘한테 입혀줬어요. 더 있을 텐데. 아, 맞다. 여기 옆에 바로 있네요. 하나 더. 네, 얘 이름은 핑키예요. 핑크. 네. 네, 인형이 지금 이렇게 수북히 쌓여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쌓여 있죠? 네, 위층에 올라가 볼까요? 2층에도 있어요. <gasps> 커졌다. 네, 2층에 올라가 봤더니 인형이 두 개가 있네요. 네, 얘. 얘는 일본에서 산 얘예요. 이름은 일본이에요. 일본에서 만나가지고 일본이라 지었고, 얘 이름은 머피예요. 여기 머피라고 달려있어서, 머피라고 맨 처음부터 있어서 여기 머피라고 달려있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머피라고 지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여긴 제 방이에요. 빠이. 빠이빠이. 다음 시간에 또 봐요.